올해로 65, 마을 어귀 작은 단독주택에 홀로 산지도 어느새 10년이 넘었다. 아내를 먼저 보내고 난 뒤 삶은 아주 단순해졌다. 아침에 눈을 뜨면 부엌 창문으로 스며드는 공기를 먼저 느낀다. 겨울이 끝나가는 2월, 아직 찬 기운이 남아있지만 그 안에도 미묘한 봄 냄새가 숨어있다. 전기포트에 물을 올려 찻잔에 녹차 잎을 넣고 김이 오르는 것을 지켜본다. 찬물 위로 퍼지는 연한 초록빛과 은은한 향은 하루를 시작하는 내 나름의 의식이다. 거실 한쪽에는 오래된 라디오가 있다. 아내와 함께 살던 시절부터 쓰던 것이라. 버튼을 누를 때마다 약간 뻑뻑한 소리가 난다. 주파수를 맞추면 지방방송의 낮은 목소리가 집안을 채운다. DJ의 차분한 인사, 그 뒤를 잇는 잔잔한 음악, 이 집에서 들을 수 있는 유일한 목소리와 멜로디다. 오전엔 마당을 쓸고 화분에 물을 주고 닭장 옆에 떨어진 깃털을 주워낸다. 햇살이 기울면 방 안으로 들어와 책을 펼친다. 책장은 이미 여러 번 읽은 책들로 가득하지만 읽을 때마다 다른 구절이 마음에 들어온다. 어쩌면 책이 변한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한 걸지도 모른다. 점심은 간단하다. 어제 남은 밥에 김치를 곁들이고 멸치볶음을 조금 덜어 먹는다. 식사를 마치면 부엌 창 너머로 보이는 옆집 지붕 위를 한참 바라본다. 작년 겨울까지만 해도 그 집은 비어 있었다. 바람이 불면 낙엽과 먼지가 마당 가득 날리던 빈집. 이 동네에서 빈집은 드문 일이 아니었다. 오후가 되면 그림자가 길게 드리운다. 이 시간대의 고요함은 때때로 마음을 편하게도 하지만 더 깊은 고독 속으로 밀어넣기도 한다. 아내가 살아있을 때 이 시간에는 늘 부엌에서 나는 칼질 소리와 냄비 끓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를 배경 삼아 나는 라디오를 들으며 신문을 읽었고 때로는 마루에 앉아 햇살을 즐겼다. 이제는 부엌도 마루도 라디오도 나 혼자 차지하고 있다. 그 고요 속에 익숙해진 지 오래다. 외로움이 아닌 생활의 일부가 된 듯한 적막. 그날 오후도 다르지 않았다. 바람은 잔잔했고 마을길은 조용했다. 차 한 대 지나는 소리 없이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그런데 그날 나는 몰랐다. 이 변함없던 오후가 마지막이 될 거라는 것을, 그리고 곧 내 삶에 작은 파문이 일기 시작하리라는 것을. 그날 오후 책장 앞에 서서 오래된 시집을 꺼내들었다. 몇 번이고 읽은 구절들이었지만 유난히 마음이 가라앉는 날에는 시가 더 깊게 스며들곤 했다. 창밖으로는 느릿하게 기울어가는 햇살이 마당 담장 위로 길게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다. 그때였다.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쿵쿵하고 세 번, 그리고 잠시 뜸을 두고 다시 한번. 급하게 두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히 여유 있는 리듬도 아닌, 어쩐지 조심스럽지만 도움을 구하는 듯한 노크였다. 문을 열자 차가운 겨울 바람과 함께 낯선 얼굴이 들어왔다. 26쯤 되어 보이는 젊은 여자. 그 품에는 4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잠들어 있었다. 아이의 얼굴은 깊이 잠들어 고요했지만 여자의 표정에는 피곤함이 묻어 있었다. 그리고 그 눈가에는 웃음과 울음이 모두 사라진 듯한 공허함이 살짝 비쳤다. 그녀는 가볍게 고개를 숙였다. 옆집에 이사 온 지 사흘째인데 부엌 수도가 계속 새어 물이 고여 있다고 했다. 혹시 공구가 있으면 도움을 받을 수 있겠느냐는 말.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안에 섞인 절박함은 숨길 수 없었다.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마루 한쪽에 놓아둔 낡은 공구함을 집어들었다. 그녀를 따라 옆집으로 들어섰다. 집 안에는 아직 풀지 못한 이삿짐 박스가 쌓여 있었고 창문가에는 아이 장난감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다. 아직 살림이 자리 잡지 못한 집 특유의 공기, 어수선함 속에서 피어나는 낯선 냄새, 부엌 한가운데 싱크대 밑에서 물방울이 톡 톡 떨어지고 있었다. 차가운 스테인리스 위로 맺힌 물방울이 은빛으로 반짝였다. 나는 무릎을 꿇고 손을 넣어 연결 부위를 만져보았다. 헐거워진 너트를 몇 번 조이자 물방울이 멈췄다. 그 사이 그녀는 아이를 안은 채 한 걸음 떨어진 곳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아이가 깰까봐 숨소리마저 낮추는 모습. 작업을 마치고 몸을 일으키자 그녀는 고맙다는 인사를 여러 번 했다. 나는 이웃끼리 당연한 일이라고 짧게 말하고 공구함을 들고 집으로 돌아왔다. 현관문을 닫고 나서도 잠시 동안 현관 앞에 그대로 서 있었다. 겨울 바람이 스며들어와 손끝이 시렸지만 머릿속엔 그녀의 눈빛이 남아 떠나지 않았다. 그 눈빛은 오래전 내가 잃어버린 어떤 것과 닮아 있었다. 그날 저녁, 부엌 싱크대에 물을 틀었다. 물줄기가 시원하게 흘러나왔지만 내 머릿속은 온통 옆집 생각으로 가득했다. 공구함을 내려놓을 때까지도 그녀의 눈가에 남아있던 묘한 그늘이 떠나질 않았다. 수도 수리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나는 그녀의 집을 세밀하게 기억하게 됐다. 아직 풀지 못한 박스, 그 위에 무심하게 덮인 담요 한 장, 창가에 걸린 커튼은 조금 짧아 바닥에서 손바닥만큼 떠 있었고 그 사이로 겨울바람이 스며들고 있었다. 아이 장난감 곰인형은 한쪽 귀가 해져 있었고 바닥에는 색연필 몇 자루가 굴러다녔다. 그녀는 나를 부엌까지 안내하고는 한 걸음 물러서서 조용히 서 있었다. 아이는 여전히 그녀 품에서 고개를 기대고 잠들어 있었는데 숨 쉴 때마다 작은 입김이 피어올랐다. 그 모습이 어쩐지 마음을 쓰이게 했다. 작업을 마친 뒤 나는 간단히 점검 방법을 설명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내 말을 놓치지 않으려는 듯 귀 기울였다. 아무리 작은 도움이더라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집중해서 들어주는 시선은 오랜만이었다. 집으로 돌아와 현관문을 닫았을 때 부엌 시계는 저녁 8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평소라면 라디오를 켜고 남은 저녁 시간을 책이나 음악과 함께 보냈을 시간, 남은 저녁 시간을. 그런데 이날은 라디오를 켜지 않았다. 대신 부엌 창문 너머로 옆집 불빛을 바라보았다. 작은 주방등 아래 그림자 두 개가 열게 비쳤다. 아마 그녀와 아이일 것이다. 그 부드러운 빛과 그림자를 오래 바라보다가 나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다. 다음 날 아침 마당을 쓸고 있는데 그녀가 현관 앞에 서 있었다. 손에는 작은 종이봉투가 들려 있었다. 안에는 귤 몇 알과 아이가 그렸다는 색연필 그림 한 장이 들어 있었다. 귤의 껍질에서 퍼지는 상큼한 향, 종이에 번진 어린 손의 색감, 그 사소한 것이 이상하게 가슴 한쪽을 따뜻하게 데웠다. 이 작은 사건이 앞으로 나와 그녀, 그리고 아이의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는 그때는 알 수 없었다. 다만 오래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아주 조금 열렸음을 나는 느끼고 있었다. 귤과 그림을 받은 날 이후 아침마다 마당을 쓸 때면 고개를 들어 옆집을 바라보게 되었다. 창문이 열려 있으면 그 안에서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겨울 공기를 가르며 번지는 그 웃음은 어쩐지 오래전 우리 딸이 어릴 적에 지어주던 그 소리와 겹쳐졌다. 며칠 후 나는 시장에 다녀오는 길에 달걀 한 판을 샀다. 집 앞에 도착했을 때 옆집 현관이 열리며 그녀가 나왔다. 손에는 재봉틀에서 막 뽑아낸 듯한 아기 옷이 들려 있었다. 짙은 회색 코트자락 아래로 아이가 얼굴을 내밀어 나를 바라봤다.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달걀 몇 개를 꺼내 작은 종이봉투에 담아 건넸다. 그녀는 짧게 웃었지만 그 웃음은 귤향처럼 오래 남았다. 그 후로 계절이 한 걸음씩 움직일 때마다 우리 사이에도 변화를 알리는 신호가 생겼다. 눈이 내리면 함께 마당 앞 눈을 쓸었고, 눈이 녹아 진흙이 생기면 서로 발자국을 피하며 인사를 건넸다. 봄 기운이 스며드는 날에는 나는 화분을 내놓았고, 그녀는 창문을 활짝 열어 햇살을 들였다. 봄 기운이 그럴 때면 바람 사이로 커튼이 가볍게 흔들렸고 그 안에서 아이가 인형을 안고 손을 흔들었다. 어느 날 저녁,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다가 창문 너머로 작은 불빛이 깜박이는 것을 보았다. 옆집 부엌등이 꺼졌다 켜졌다 하더니 이내 다시 어둠 속에 잠겼다. 잠시 후 현관문이 열리고 그녀가 작은 그릇을 들고 내 집 앞까지 왔다. 잠시 후 현관문이 열리고 그녀가 작은 그릇을 들고 내 집 앞까지 왔다. 그릇 안에는 갓 지은 김치찌개가 담겨 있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며 고소한 냄새가 퍼졌다. 그날 나는 평소보다 천천히 식사를 했다. 누군가 건넨 따뜻한 음식을 먹는 것은 생각보다 마음 깊숙한 곳을 건드렸다. 나는 그녀에게 특별한 호의나 관심을 드러내려 하지 않았다. 하지만 몸은 이미 알고 있었다. 마당을 쓸 때 시선이 옆집 창문으로 향하고 시장에서 장바구니를 들 때 자연스레 두 집 분량을 계산하게 된다는 것을. 그렇게 우리는 아무 약속도 정해진 관계도 없이 서로의 하루 속으로 조금씩 스며들고 있었다. 서로의 손끝이 닿지 않아도 숨소리처럼 느껴지는 거리. 그 거리 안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묘한 안도감이 있었다. 사람의 마음은 이상하다. 아무 일도 없는 듯 지내던 날들 속에서도 어느 날 문득 작은 파문이 일면 그 파문은 점점 커져서 생활 전반을 바꿔놓는다. 그녀와 아이가 이사 오기 전까지 내 하루는 아주 일정했다. 해가 뜨면 일어나고 정해진 시간에 밥을 먹고 저녁이면 라디오를 켜고 책을 읽다 잠드는 생활. 그 틀 안에서 외로움이 없었던 건 아니다. 다만 외로움에 이미 길들여져 있었기에 그것이 특별한 감정이라고 느끼지 않았다. 그런데 요즘은 하루에 한 번이라도 그녀와 아이를 보지 못하면 허전했다. 아침에 마당을 쓸며 옆집 창문이 열리는 소리를 기다리고 시장에서 돌아오는 길에는 혹시 마주칠까 두리번거렸다. 심지어 장바구니 속에 담긴 과일을 고를 때도 이건 아이가 좋아할까를 먼저 떠올렸다. 이런 변화를 스스로 인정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다. 그 인정은 곧 나와 그녀 사이에 놓인 현실적인 간극을 마주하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65, 그녀는 28. 그녀는 28. 그 나이 차이는 말로 하지 않아도 세상의 시선이 먼저 계산해버릴 만큼 컸다. 그녀의 웃음과 젊음은 내게 오래전 잃어버린 빛과 같았다. 그러나 나는 이미 그 빛에서 멀어진 지 오래였다. 거울 속 내 얼굴에는 세월의 주름이 깊게 새겨져 있었고 어깨와 무릎은 한 번씩 계절이 바뀔 때마다 뻐근함을 알렸다. 밤이 되면 부엌불을 끄고 거실에 앉아 있었다. 라디오에서는 누군가의 사랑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젊은 연인들이 서로를 위해 무모해지고 세상을 다 가진 듯 웃던 시절. 그 이야기를 들으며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걸 문득 떠올렸다. 아내와 처음 만났을 때 그 설렘과 두려움, 그리고 무모함까지. 그러나 지금의 나는 무모해질 용기보다 계산이 먼저였다. 그녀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과 다가가서는 안 된다는 이성이 번갈아가며 나를 붙잡았다. 혹시 내가 한 발 다가섰다가 그녀의 삶에 불필요한 소문이나 오해를 만들게 될까 두려웠다. 그 소문이 그녀뿐 아니라 아이에게까지 번진다면 그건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이 멈춘 건 아니었다. 오히려 마음은 더욱 깊어졌다. 옆집 창문 사이로 흘러나오는 아이의 웃음소리가, 부엌 불빛에 비친 그녀의 그림자가 내 하루의 의미가 되었다. 그 사실이 버겁기도 했지만 동시에 살아있다는 감각을 되찾게 해주었다. 결국 나는 결심했다. 그녀와 아이에게 불필요한 기대나 감정을 주기 전에 거리를 두어야 한다고. 그 결심은 이성적으로는 옳은 선택처럼 보였다. 하지만 마음은 그 결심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첫째 날 아침에 마당을 쓸며 일부러 옆집 창문 쪽을 보지 않았다. 부엌 창문 너머로 들리던 아이의 웃음소리도 라디오 소리로 묻어버리려 했다. 그녀가 장바구니를 들고 집 앞을 지날 때 나는 일부러 고개를 숙이고 인사만 짧게 했다. 그 짧은 순간 그녀의 표정이 잠깐 머뭇거린 것을 봤지만 애써 외면했다. 둘째 날 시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손에 든 귤 봉지를 옆집에 건네고 싶다는 생각이 스쳤다. 하지만 곧 발걸음을 돌려 내 집으로 들어왔다. 부엌 한쪽에 놓인 귤이 며칠 동안 줄지 않았지만 그보다 마음이 더 무겁게 남았다. 시간이 지날수록 집안의 공기가 묘하게 달라졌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은 더 이상 위로가 되지 않았고 책을 펼쳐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마치 집안의 색이 조금씩 바래지는 것 같았다. 예전에는 익숙했던 고요가 이제는 적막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왔다. 그리고 며칠 후 마당을 쓸고 있는데 작은 발걸음 소리가 다가왔다. 고개를 들자 아라가 내 앞에 서 있었다. 손에는 크레파스로 그린 그림 한 장이 들려 있었다. 세 사람이 손을 잡고 서 있는 그림이었다. 하나는 머리가 하얀 나, 하나는 그녀, 그리고 웃고 있는 아라. 그림 위로 해와 꽃이 가득 그려져 있었다. 나는 그 그림을 받아들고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작은 손이 내 손바닥 위에서 온기를 전하고 있었다. 그 순간 내가 만든 거리가 얼마나 차갑고 무의미했는지 깨달았다. 그녀가 뒤에서 아라를 부르며 다가왔다. 아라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 그림을 꼭 쥔 채 엄마 손을 잡았다. 그녀의 시선이 내 얼굴에 잠시 머물렀다. 그 시선에는 서운함과 서글픔, 그리고 묵묵한 질문이 함께 있었다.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림을 손에 쥔 채 마당에 홀로 서 있던 그날, 겨울 바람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다. 그림 속에 해와 꽃이 손끝에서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았다. 그림을 받은 날 밤, 나는 오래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다. 부엌 식탁 위에 그림을 올려두고 한참을 바라봤다. 크레파스 선은 서툴렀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은 누구보다 진했다. 작은 손이 그려넣은 웃음, 그리고 세 사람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 그림 속에서는 어떤 바람도, 세상의 시선도, 나이의 간극도 존재하지 않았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나는 며칠 동안 거리를 두겠다고 스스로를 설득했고 그 결과는 공허함뿐이었다. 그녀의 시선 속에 잠시 스쳤던 서운함과 상처를 떠올릴 때마다 가슴 한쪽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밤이 깊어질수록 생각은 더 선명해졌다. 거리를 둔다는 건 결국 나의 두려움을 감추기 위한 변명에 불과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서서히 멀어지게 만들고 있었다. 나는 부엌 불을 끄고 그림을 조심스레 들었다. 그리고 한 장의 종이를 가슴에 안은 채 현관문을 열었다. 겨울밤 공기가 얼굴을 스쳤지만 그 차가움조차 나를 멈추게 하지 못했다. 옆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느리지만 단호했다. 문 앞에 서서 잠시 숨을 고르고 조용히 초인종을 눌렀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그녀가 나타났다. 조금 놀란 얼굴. 그러나 금세 차분한 표정으로 바뀌었다. 나는 길게 말을 꺼내지 않았다. 그동안 내가 왜 멀어졌는지, 그리고 그것이 잘못된 선택이었음을 짧게 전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동안 입술 끝에서만 맴돌던 말을 내뱉었다. 당신과 아라를 가족처럼 생각하게 됐습니다. 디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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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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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그 말이 공기 속에 퍼져나가자 어깨에 얹혀있던 무거운 돌덩이가 서서히 내려가는 듯했다. 그녀는 잠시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봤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는 눈물이 섞여 있었지만 분명 따뜻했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내가 이 길을 선택한 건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라는 것을. 그리고 이 용기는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그녀도 함께 내밀어준 손끝에서 비롯된 것임을. 그날 이후 우리의 하루는 조금씩 달라졌다. 아침에 마당을 쓸다 보면 옆집 현관문이 열리고 아라가 작은 손을 흔든다. 그 손짓에 답하며 웃다 보면 그녀가 따뜻한 차를 한 잔 들고 나와 함께 마루에 앉게 된다. 겨울 끝자락의 찬 공기 속에서도 그 시간만큼은 온기가 감돌았다. 시장에 가는 날이면 혼자가 아니라 셋이 함께 걷는다. 나는 장바구니를 들고 그녀는 아라의 손을 잡는다. 아라는 가끔 내 손을 꼭 잡기도 한다. 그 작은 손의 체온이 장바구니 무게보다 훨씬 오래 남는다. 주말이면 집 근처 산책로를 걸었다. 겨울이 완전히 물러나고 봄 기운이 스미기 시작할 때 강둑의 버드나무 가지끝이 연두빛으로 물들었다. 바람이 불면 그 잎사귀가 햇빛에 반짝이며 흔들렸고 아라는 그 아래에서 연신 뛰어다녔다. 그녀와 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걸음을 늦췄다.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같은 장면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다. 저녁에는 서로의 부엌 불빛이 켜져 있다가 한쪽 불이 꺼지면 다른 쪽에서 불이 켜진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각자 음식을 조금 더 만들어 옆집에 건네는 것이 습관이 되었다. 내가 끓인 된장국이 그녀의 식탁 위에, 그녀가 만든 잡채가 내 식탁 위에 놓인다. 그 음식에는 레시피보다 더 많은 온기가 담겨 있었다. 봄이 완연해진 어느 날, 아라는 작은 목소리로 나를 아빠라고 불렀다. 순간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오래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깨어나는 듯했다. 그녀는 살짝 놀란 듯 아라를 바라봤지만 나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다. 그 한마디가 나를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단단한 자리에 앉힌 것 같았다. 시간이 흘러 여름이 왔다. 마당에는 수국이 피었고 저녁이면 매미 소리가 가득했다. 더운 날에는 부엌 창문을 활짝 열어두고 서로의 웃음소리가 밤 공기 속을 오갔다. 밤 공기 속을 이웃들이 가끔 우리를 스쳐 지나가며 인사를 건넸지만 나는 이제 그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우리 셋이 함께 걷는 모습 속에는 부끄러움 대신 담담한 확신이 있었다. 이제 하루의 끝에는 늘 그들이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발걸음이 가벼운 이유도, 잠들기 전 마음이 고요한 이유도 모두 같은 곳에서 비롯됐다. 그들은 나의 빈자리를 채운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흐르게 했다. 돌이켜보면 모든 것은 아주 작은 일에서 시작됐다. 한겨울 저녁, 옆집 현관을 두드리던 조심스러운 손길, 그리고 싱크대 밑에서 떨어지던 몇 방울의 물. 그 물소리는 잠시 멈추면 끝날 줄 알았지만 그날 이후 내 마음속에서는 다른 흐름이 시작됐다. 그녀와 아이가 내 옆집에 살기 전 나는 이미 충분히 오래 혼자였다. 익숙함이라는 이름으로 감싸 안은 고독, 일정한 생활 속에서 점점 무뎌진 감각, 그 속에서 나는 잊고 있었다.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이 얼마나 설레는 일인지, 또 누군가를 위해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마음이 얼마나 따뜻한지. 그들은 내 일상에 불쑥 들어와 먼지가 내려앉은 가구에 햇살을 들이듯 변화를 주었다. 함께 걸었던 시장길, 봄날 강둑의 바람, 여름 저녁 열린 창문 너머로 오가던 웃음소리, 그 모든 장면이 내 삶의 빈칸을 채웠다. 물론 세상은 여전히 같은 속도로 돌아가고 있다. 이웃집 마당에는 여전히 계절이 오고 가고, 우리 셋이 걷는 길가에는 여전히 낙엽이 쌓였다가 바람에 흩어진다. 하지만 내 안에서는 모든 것이 달라졌다. 나는 더 이상 하루를 견디는 사람이 아니라 하루를 기다리는 사람이 되었다. 이제 저녁마다 식탁 건너편에 마주 앉은 얼굴이 있고, 낮 동안 있었던 일을 들려주는 목소리가 있고, 그 옆에는 작은 손으로 내 손을 꼭 잡아주는 온기가 있다. 가끔은 생각한다. 그날 그녀가 내 문을 두드리지 않았다면 우리는 서로를 몰랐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비어있는 집안에서 같은 라디오 소리만 들으며 살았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잊지 않으려 한다. 작은 인연 하나가 인생을 바꾸기도 한다는 것을. 그 인연이 찾아왔을 때 두려움보다 용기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이제 나는 안다. 그날 그녀가 부탁한 건 수도의 물샘을 고쳐달라는 것이었지만 정작 고쳐진 것은 우리 셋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마음은 앞으로도 함께 흐르며 우리를 살아있게 할 것이다. 밤하늘에 별이 하나둘 켜진다. 나는 부엌 불을 끄고 마당에 서서 옆집 창문 불빛을 바라본다. 그 불빛 속에서 웃고 있을 두 사람을 떠올리며 조용히 미소를 짓는다. 이제 내 하루의 끝에는 늘 그들이 있고 그들이 있는 한 나의 내일은 여전히 빛난다.